얼마나 인생이 비참할까요? 사발면 먹으려고 그랬더니 나무젓가락이 없어요. <laughs> 황당하죠. 네, 그것도 황당한데 기가 막힌 거는 꿈은 있는데 방법이 없다. 그 현실을 돌아보니까 매달 매달 이 빚에 허덕이고 있고, 예, 이런 삶을 우리가 보통 이렇게 살고 있잖아요. 근데 저 같은 경우에도 PM을 시작한 지 이제 3년 됐거든요. 근데 3년 됐는데 그냥 뭐 우리 사장님들 열심히 사시지만 저도 되게 열심히 살았어요. 근데 열심히 살았는데 방법이 없는 거죠. 그러니 어떻게 했어요? 이 스트레스가 어마어마한 거예요. 거기다가 내가 젊기나 해? 저도 내일 모레 60이에요. <laughs> 네, 60. 야, 생각만 해도 그 숫자가 <laughs> 진짜 그리고 또 하나가 뭐냐면 나이도 나이인데 방법도 없고 나이도 나이인데 뭐냐면 세상이 너무 달라진 거예요. 그러니까 예전에는 사실 우리가 내가 음식 솜씨만 좋아도 식당을 차려서 먹고 살았다니까요. 그러니까 아빠 혼자 벌어서 예, 뭐 다 자식들 대학 가리키고 시집장가 다 보내고 그런 시절을 우리가 살았었기 때문에 이렇게 빨리 이렇게 급변하는 이 시기를 사는데 진짜 방법이 없어요. 그런데 제가 3년 전에 우연히 열심히 살던 와중에 <laughs> 이것도 열심히 살아야 보인 거예요, 여러분. 예, 집에 가만히 있으면 내가 PM을 만났겠냐고요. 열심히 살다 보니까, 예, PM이 만나진 거죠. 우연히 액티바이즈 한 잔 때문에 제가 PM을 만나서 어떤 일이 이루어졌냐면은요. 이 네트워크 마케팅 얼마나 편견이 많아요. 얼마나 오해가 많아요. 그리고 얼마나 다 안다라는 착각 속에 있는 이 비즈니스를 저는 사실을 정확히 알고 있는 사람이거든요. 근데 정확히는 알고 있지만 진짜가 없었다? 뭐 이렇게 표현을 해도 사실은 진짜가 없었다라는 표현보다도 진짜는 있어요. 진짜는 있지만 그 진짜를 하기 위해서는 시간이 너무 오래 이렇게 이미 진짜가 너무 좋은 회사가 이미 많은 시간을 거쳐와서 나한테는 그렇게 큰 비전을 줄 수가 없었죠. 그래서 그러나 이제 PM을 내가 딱 맞닥뜨린 그 시점이 너무나 괜찮은 회사가 시점도 너무 괜찮게 어마어마한 제품을 가지고 어마어마한 수익 구조를 가지고 온 거죠. 왔는데 그거를 내가 딱 다 잡은 거예요. 잡은 거예요.
오늘 한번 보세요. 우리 그렇게 사람들이, 제가 지금 네트워크 마케팅 조금 얘기를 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 비즈니스가 회사도 좋고 뭐 제품도 좋고 다 좋지만, NTC도 좋고 흡수력도 좋고 다 좋지만, 그러나 이것이 일반 유통으로 우리가 그냥 팔렸어요. 이렇게 밖에 나가면 길거리에 정관장 홍삼 팔듯이, 건강식품 숍 뭐 이렇게 그런 데서 팔듯이 그랬다면 저는 이거를 하기 위해서 아마 수억을 투자를 해야 됐겠죠. 예, 담보 다 땡겨서 목 좋은 자리에다가 이거를 차렸어야 됐을 거예요. 그런데 이 네트워크 마케팅이라는 것 때문에 제가 오토십 하나 달랑 끊어서 사업을 하기 시작한 거예요. 자, 그런데 네트워크 마케팅이기 때문에 어떤 일이 벌어졌냐면, 오늘 여기 이제 오신 사장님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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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잖아요. 어떤 형태로 네트워크가 이루어졌는지 한번 제가 그림으로 한번 그려볼게요, 여러분. 제가 2019년도 10월 달에 시작을 했어요. 내가 시작을 했고요. 이렇게 몇 명 먹어봐 한 거죠, 그냥 이렇게. 근데 여기 계신 사장님들이 다 어떻게 네트가 되어서 오신 거냐면, 이분이 소개를 한 거예요. 근데 또 이분이 또 소개를 하고 이렇게 소개를 이렇게 소개를 한 거죠. 또 이렇게 이분이 이렇게 소개를 한 거죠. 이렇게 소개를 한 거예요. 우리 사장님들이 어디에서 소개를 받고 오셨는지 저는 어떻게 해서 됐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그러더니 이 한 분이 호주에다가 전달을 해서 호주에서 시드니에서 시드니 또 브리즈번에서 이렇게. 자, 이분이 독일에다가 소개를 해서 독일에서 이렇게 또 나오기 시작을 하고요. 이분이 또 미국에 소개를 했어요. 이분은 또 이제 먹다가 중국으로 소개를 했어요. 중국에서 이렇게 이렇게. 자, 이게 지금 우리 여기 계신 사장님들이 이렇게 오신 거예요. 저는 모르겠어요. 어떻게. 여러분 너무 멋지지 않으세요? 이게 저는 3년 전에 이 네트워크 마케팅을 알고 있었어요. 근데 사람들이 네트워크 마케팅을 이해하지 못하는 게 뭐냐면요. 대부분 여기까지 이해를 하시는 거죠. 내가 파는 거. 거기까지만 이해를 하는 거고, 이렇게 이렇게 연결이 된 이 멤버십을 이해를 못하는 거예요. 이해가 좀 되시죠?
네.
그래서 지금 우리는 연결 시대에 살고 있다 뭐 이런 얘기 너무 많이 듣고 있고, 우리가 이 단톡에다가 뭐 하나 딱 올리잖아요. 그럼 어때요? 퍼다 나르죠. 이 퍼다 나르죠. 끝도 없이 퍼다 날라. 아마 내 얼굴 before after가 아마 전 세계를 날아다니고 있어요. <laughs> 이런 막 이랬던 PM 먹기 3년 전에 이랬던 얼굴이 엄청나게 날아다닐 거예요. 이 여자가 이랬대 막 이러면서. 그러면 또 그 누군가는 그 사진을 보면서 보지 않았으니까 믿지 못하겠지. 네.
그렇지.
얼굴 보여주고 싶어. <laughs> 이게 납니다. 이렇게 이런 네트워크 마케팅. 저는 이거를 본 거고, 그런데 사실은 우리가 이제 이런 이 멤버십을 구축을 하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이렇게 연결을 시킬 수 있는 강력한 도구가 필요한 거예요. 이렇게 내가 누군가한테 좋아야 소개를 할 거 아니에요? 이 사람도 소개를 할 거고 얘도 소개를 할 거고 좋지 않으면 안 되잖아요. 근데 이렇게 소개를 할 수 있는 거는 물론 제품력, 뭐 회사도 너무 중요하고 제품력도 중요하고 또 하나가 중요한 게요. 보상이 주어지면은 제일 빠르게 전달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보상이라는 거는 그렇게 강력해서 이 보상 때문에 그렇게 이 마케팅을 사람들이 오해하는 거예요. 이게 너무 강력해서. 자, 보세요. 우리가 이 사람이 이 사람이 이 사람을 소개했기 때문에 수당이 올라간 거잖아요. 소개비, 유통비, 유통시켰기 때문에 이 사람이 또 이렇게 올라가겠죠. 유통비. 이렇게 소개자한테 이렇게 돈이 올라가는 거예요. 유통을 시킨 거예요. 뭘 유통시켜? 우리 다 PM을 유통시킨 거예요. 액티바이즈, 파워 칵테일, 풀세트 이렇게 다 유통시킨 사람들한테 다 각자 주는 거예요. 이게 보상 플랜이에요. 보상 플랜인데 우리가 잘 생각해야 될 것이 모든 기술이라는 거는, 모든 기술이 개발되는 거는 누구를 위한 거예요? 인간을 위한 거예요. 모든 기술 개발은 인간을 위해서 만들어지는 거잖아요. 그죠?
네.
네트워크 마케팅에서 이 보상 플랜은요, 우리를 부자로 만들어 주기 위해서 끊임없이 끊임없이 사실은 계속적으로 발전하는 거예요. 그러면 제가 지난번에도 잠깐 말씀드렸듯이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해도 해도 안 될 때가 있거든요. 근데 그런 사람들을 보면요, 뭔가 양갈래에서 이게 항상 이렇게 조금 잘못된 선택을, 이거 아닌데, 우리 엄마가 애기들을 보면 그거 아닌데, 저거 불인데 뜨거운데, 그래도 애기들은 덥석덥석 잡잖아요. 그런 것 같이 뭔가 이렇게 조금만 조금만 잘못해도 굉장히 크게 벌어지죠. 자, 여러분 이렇게 제가 오늘 보상을 하기 전에 조금 이 얘기를 나누는 것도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여러분들 여기 끝에서 여기 보세요. 자, 출발이 여기에서는요, 선택을 잘못하면요, 여기에서 출발은 이렇게 이게 사이가 별로 없어요. 그죠? 그러나 올라갈수록 어때요?
점점 벌어집니다. 그래서 선택이라는 거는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굉장히. 그래서 PM 인터내셔널은 30년간 독일에서 유럽에서 1등을 한 기업이기도 하고, 근데 이제 우리나라에 들어와서 이렇게 난리가 낸 거는 오직 제품과 보상이에요. 그러면 이제 오늘 이 네트워크 마케팅에서의 그 보상 플랜은 굉장히 다양해요. 플랜이, 돈을 주는 방식이. 그러나 35%에 딱 정해져 있어요. 우리나라 방문 판매법에. 근데 그 35%를 어떻게 가져가냐면요. 내가 여기 그림에서도 볼 수 있듯이 이 사람은 좀 더 이게 크네요. 그룹이. 그죠? 네, 그러면 이 사람은 좀 많이 가져가는 거죠. 이 사람은 적네요. 그럼 조금 가져가는 거죠. 네, 이런 거예요. 그러면 나로 봐서 나는 이만큼을 했네요. 그러면 나는 많이 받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분배가 이렇게 이루어지는 건데, 그거를 하나하나씩 좀 알려드리고, 또 하나는 이거를 해서 어떻게 하면 조금 더 빨리 빨리 소득 구조를 가져갈 수 있을까? 그 부분까지 오늘 조금 해서 말씀을 좀 드릴게요.